오늘 철마 멘탈 충전소에서 바라보는 아침 풍경입니다. 음, 오늘은 저 건너편에 아홉산 대나무 숲도 잘 보이네요. 저곳이 대나무 숲입니다. 어, 새벽에 공부를 할 때는 이렇게 차를 끓여서 마십니다. 빈속에 커피를 마시는 것이 아니고 차를 끓여서 마시는데 이 차는 차수국입니다. 저희들이 직접 재배한 차수국을 이렇게 말려가지고 잎을 말려서 조금씩 넣어도 색깔이 이렇게 진하게 우러납니다. 맛은 달짝지근한데 당이 전혀 없어서 어, 당뇨 환자들이 마시면은 어, 좋다 그래요. 그래서 아침에 차수국으로 정신을 맑게 해서 공부를 합니다. 날이 밝아오면서 꽃의 아름다움이 더욱더 또 보입니다. 와, 꽃이 지금 몇 달째 이렇게 피어 있네요. 처음 꽃이 폈을 때 목을 잘라줬거든요. 조금 시들 쯤에 잘라주니까 이렇게 다시 또 꽃을 피웁니다. 이 아래쪽도 목을 한번 쳤더만은 여기서 또 꽃이 이렇게 피어나요.
음, 그 옆에 칸나도 저 뒤에 아홉 산과 아침 가을 하늘을 배경으로 더욱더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아유, 아침 가을 하늘이 너무 좋네. 오늘 하늘을 한번 담아볼까요? 아, 저 하늘을 원래 있는 하늘인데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보기 힘들죠. 아침에 바람이 이제 어휴 춥습니다. 그냥 시원한 게 아니고 이제 추워요. 아침에 공부를 하다가 잠시 머리를 식힐 겸해서 앞에 화단에 꽃도 보고 또 가을 아침 기온을 직접 한번 느껴봅니다. 아, 여 앞에 저 칸나도 참 예쁘게 폈어요. 이렇게 나와서 한번 바깥 바람을 쐬고 나면 머리가 훨씬 더 맑아져요. 와, 이 목수국도 정말 오래 피어 있어요. 어, 가우라도 꽃이 많이 피어 있고, 야, 이 큰 나무 저번에 꽃을 한 핀 걸 여기도 가지를 끝에 다 잘라줬더니 새로 이렇게 <laughs> 꽃을 다 피워줍니다. 여기에도 아름다운 칸나가 있습니다. 칸나만 예쁜 게 아니고 칸나 저 뒤편으로 경치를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아름다운 배경이 있겠습니까? 하늘 한번 보십시오. 하늘. 가을 하늘입니다. 가을 하늘. 와, 저 가을 하늘에 달을 한번 찾아볼까요? 와, 아침에 달이 이렇게 떠 있습니다. 달은 밝았는데 저 하늘 중앙에 이렇게 달이 있네요.
여기 있는 이 큰 화분들은 나눔을 할 계획입니다. 어, 이걸 잘 키우실 분이 있으면 이 화분만 해도 비싸요. 전부 다 좋은 화분들인데 나중에 또 인연이 되는 분이 있으면 무료로 어, 나눔을 할 계획입니다. 음, 여기에 칸나가 아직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음, 오우, 대추알이 제법 굵어요. 와, 여기는 칸나가 정말 더 많이 피어 있네. 원래는 칸나의 아름다움에 자주 흠뻑 빠져봅니다. 이렇게 뒤에 주변 경치도 참 좋고, 어우, 저기는 구름이 더 예쁘네. <laughs> 자세히 보니까 구름이 바람에 오른쪽으로 약간씩 이동이 되네요. 뒤에 언덕처럼 이렇게 나지막한 산이 접해 있고 큰 몇백 년 된 소나무가 바로 농막 뒤에 있습니다. 음, 아침 바람이 어우, 추워요. 건너편에서 보는 철마 멘탈 충전소 풍경입니다. 오늘은 하늘이 더없이 아름답습니다. 제가 새벽에 일찍 철마에 와서 공부를 하는 이유가, 공부를 하다가 머리가 조금 집중이 안 된다 할 때는 이렇게 밖에 나가서 바람을 한번 쏘이고 오면 머리가 아주 맑아지고 공부가 집중된 상태에서 잘 됩니다. 지금부터 또 집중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깥 풍경이 너무 좋아요.